네, 하루간 경제 뉴스를 종합하는 시간 경제온입니다. SK하이닉스가 지난해 창사 이래 최대의 실적을 기록하면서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을 추월했습니다. 인공지능 반도체로 높은 성장세를 이어간 덕분인데 그 관련 내용 홍 기자의 뉴스포인트에서 자세히 알아봅니다. 지금 자리에 홍경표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SK하이닉스가 이제 적자에서 탈출한 걸 넘어서 아예 역대 최대 성적을 냈다고요.
네. 맞습니다. SK하이닉스가 작년 4분기와 연간 모두 사상 최대 실적을 냈습니다.
네.
SK하이닉스는 작년 한 해 영업이익이 23조 4천억 원으로 작년 영업손실 7조 7천억 원과 비교해서 흑자 전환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업이익률이 35%에 달합니다. 이 작년 매출은 66조 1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102% 증가했고요.
네.
순이익은 19조 7천억 원으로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 순이익 모두 창사 이래 최대의 실적을 달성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매출은 종전 최고였던 2022년보다 21조 원 이상 높은 실적을 달성했고요. 영업이익도 메모리 초호황기였던 2018년의 성과를 넘어섰습니다.
네.
작년 4분기 실적을 봐도 분기 기준으로 역대 최고치를 달성을 했습니다. 4분기 영업이익은 8조 원으로 영업이익률이 41%에 달했고 전년 동기보다 2200%가량 늘었습니다.
네.
4분기 매출은 19조 7천억 원을 달성했고요.
네, 역시나 인공지능 반도체가 효자 노릇을 톡톡히 했나 봅니다.
네. 맞습니다. 이 스마트폰, PC 등 이 전방 IT 산업 같은 경우는 상당히 수요가 부진한 상황인데요.
네.
이 때문에 메모리가, 그러니까 일반적인 메모리 가격이 좀 떨어졌었는데 고부가가치 제품인 이 고대역폭 메모리 HBM을 중심으로 한 이 수익성 위주의 전략이 SK하이닉스에 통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SK하이닉스는 4분기에도 높은 성장률을 보인 HBM 같은 경우는 전체 D램 매출의 40% 이상을 차지했고 기업용 SSD 같은 경우도 판매가 늘었다면서 이 차별화된 제품 경쟁력을 바탕으로 한 수익성 중심 경영으로 안정적인 재무 상황을 구축했고 이를 기반으로 실적 개선세가 이어졌다고 밝혔습니다.
네.
SK하이닉스는 작년 3월에 HBM 5세대인 HBM3E 이 8단을 AI 큰손 고객인 엔비디아의 업계 최초로 납품을 시작한 데 이어서 작년 9월에는 HBM3E 12단 제품도 세계 최초의 양산에 성공하기도 했고요. 네.
그러면 이제 앞으로도 인공지능 반도체 쪽으로 이제 기술 개발에 집중하겠죠.
네, SK하이닉스는 빅테크들의 AI 서버 투자가 계속해서 늘고 AI 추론 기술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이 고성능 컴퓨팅에 필요한 HBM과 이 고용량 서버 D램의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걸로 전망했습니다.
네.
그리고 일부 이 침체로 인해서 재고 조정이 예상되는 소비자 제품 시장에서도 AI 기능을 탑재한 PC와 스마트폰 판매가 조금씩 늘면서 하반기로 갈수록 시장 상황이 개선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SK하이닉스는 올해 HBM3E 공급을 늘리고 6세대인 HBM4도 적시 개발해서 고객 요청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계획인데요. SK하이닉스는 이와 함께 안정적인 수요가 이어진 메모리 반도체 램 DDR5와 LPDDR5 생산에 필요한 선단 공정 전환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낸드 플래시 메모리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어서 수익성 중심 운영과 수요 상황에 맞춘 유연한 판매 전략으로 시장에 대응할 계획이고요.
네, 이제 작년에는 역대 최대 실적을 냈고, 그럼 올해 사업 목표는 어떻게 잡았죠?
네. SK하이닉스는 오늘 이제 실적 설명회를 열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올해 HBM 매출이 전년 대비 100% 이상 성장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그러니까 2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봤고요.
네.
이 6세대인 HBM4 제품 같은 경우는 올해 하반기 중에 개발과 양산 준비를 마무리하고 공급을 시작하는 것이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네.
HBM4 같은 경우는 12단 제품을 시작으로 하고 이후 16단 제품 같은 경우는 고객 요구 시점에 맞춰서 공급할 예정으로 내년 하반기 정도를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네.
그리고 작년 연간 HBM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과 비교해서 무려 4.5배 이상 증가를 했고 4분기 HBM 매출은 전체 D램 매출의 40% 이상을 차지했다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그러니까 주력이 지금 HBM으로 바뀌어가게 되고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HBM4 같은 경우는 이게 로직 파운드리를 이제 활용해서 성능과 전력 특성을 보강할 계획이며 이를 위해서 TSMC와 원팀 체계를 구축해서 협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특기할 만한 점이 이번 호실적 덕분에 이제 하이닉스가 삼성전자 실적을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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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이 삼성전자, 그러니까 SK하이닉스의 4분기 영업이익은 약 8조 원인데 이는 삼성전자의 4분기 영업이익, 전체 영업이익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네.
삼성전자는 뭐 반도체 사업인 이 device solution, DS 부분뿐만 아니라 가전, 스마트폰 등의 사업부가 많죠. 근데 이들이 이제 영업이익을 다 낸 것보다 SK하이닉스가 이익을 더 많이 낸 것입니다.
네.
SK하이닉스가 삼성전자 전체 영업이익을 앞선 것은 이번 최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모든 상장사들 가운데서도 이 4분기 SK하이닉스 영업이익이 가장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네, 삼성을 넘어섰으니까요.
맞습니다.
네.
<laughs> 이 측면에서 봤을 때도 1등 기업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작년 기준으로만 봐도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을 넘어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네.
SK하이닉스의 작년 영업이익이 23조 4천억 원가량입니다. 그러니까 1년 동안에 23조 원을 넘게 본 것인데요. 삼성전자 반도체 부문의 영업이익이 한 15조 원대로 추산되고 있으니까 작년에는 SK하이닉스가 반도체에서 삼성전자를 역전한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네. 네. 지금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엔비디아 납품 테스트를 진행 중인데 인공지능용 그 반도체를 납품할 때까지는 역전은 뭐 어렵다고 봐야겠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역시 이 고대역폭 메모리, 이 HBM이 가장 컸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글로벌 경기 침체로 스마트폰과 PC 전방 수요가 부진한 상황에서 이 중국산 저가 물량이 계속해서 나오면서 범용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AI 시대 도래로 HBM 등 고부가가치 반도체 수요는 계속해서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일반적으로 이 AI 반도체와 짝꿍을 이루는 HBM 같은 경우는 이 컴퓨터에 쓰이는 범용 디램보다 평균 판매 단가가 한 3배에서 5배 정도 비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SK하이닉스가 이번에 무려 35%의 영업이익률, 그러니까 팔았을 때 35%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많이 남겨 먹을 수 있었다는 건데 이게 그 HBM 기술에서 앞서 나갔기 때문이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SK하이닉스는 현재 AI 칩 수요를 독식하는 엔비디아의 GPU에 탑재되는 HBM을 사실상 독점적으로 공급해오면서 기술 측면에서 상당히 앞섰다고 평가를 받고 있어요.
네.
반면 경쟁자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엔비디아의 지금 납품도 공식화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앞으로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어떤 기술 격차가 더 벌어질 수 있다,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삼성 갤럭시 S25 공개, 진정한 AI 스마트폰 평가. 예, 삼성전자가 간밤에 새 스마트폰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네, 삼성전자가 업그레이드된 인공지능 AI 기능을 탑재한 새 스마트폰 갤럭시 S25 시리즈를 공개했습니다.
예.
삼성전자는 실리콘밸리가 위치한 미국 캘리포니아 새너제이에서 갤럭시 언팩 이제 2025 행사를 열고 새 스마트폰 출시를 알렸는데요.
네.
이 갤럭시 S25 시리즈의 특징은 이 작년에 세계 최초로 출시된 AI 스마트폰 갤럭시 S24보다 발전된 AI 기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삼성전자는 전자기 AI 기능 탑재 시작이었다면 갤럭시 S25 시리즈는 완성된 AI를 갖춘 스마트폰의 시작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고요. 역대 가장 쉽고 직관적인 AI 경험을 제공한다면서 진정한 AI 스마트폰이자 AI 친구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자평할 정도면 구체적으로 어떤 기능들이 새로 들어간 겁니까?
네. 이게 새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게 역대 갤럭시 첫 통합형 AI 플랫폼인 원 UI 7이 탑재가 됐습니다. 이 원 UI는 갤럭시 등 삼성전자 기기의 이제 사용자 인터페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예.
그러니까 앱 간 연결을 이제 강화를 해서 이용자가 일일이 앱을 찾아가지고 할 필요 없이 AI가 직접 어플리케이션을 넘나들면서 직접 연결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유튜브를 보면서 이 내용을 요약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면은 AI가 요약한 내용을 삼성 메모장에 알아서 옮겨주는 방식을 또 취하게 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사용자의 어떤 상황을 이해하고 취향 분석해서 개인화된 AI 경험을 또 선보이게 되는데요.
네.
그리고 대화 기능이 향상이 돼가지고 더욱 자연스러운 모바일 경험도 제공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핸드폰, 스마트폰에 수천 장의 사진이 있는 갤러리에서 이 날짜와 장소 등 키워드를 입력하는 것만으로도 AI가 사진을 찾아주고 이용자의 사용 패턴 등을 분석해서 개인화된 맞춤 정보를 또 제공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뭐 날씨, 일정, 나의 수면 점수 등 필요한 정보를 개인 비서처럼 알려주고, 뭐 매일 아침 뉴스를 보는 이용자에게는 자주 방문한 사이트를 분석해서 알아서 맞춤형 뉴스를 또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네.
대화 기능도 향상이 됐어요. 다음 주에 손흥민의 토트넘 경기 일정을 찾아서 달력에 추가해달라. 이렇게 명령을 하게 되면 알아서 달력에 추가를 해주기도 합니다.
네.
또 이 AI 기능이 또 발달이 돼서 실시간 통역 기능 같은 경우는 20개 언어로 확대가 됐고요. 이 통화 내용을 글로 옮겨준 텍스트 변환, 통화 요약, 생성형 AI 기반의 글쓰기 어시스트 기능도 이 스마트폰에 탑재가 됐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에는 뭐 확실히 인공지능 쪽 이제 개선이 눈에 띄고, 그다음 이어서 또 이제 하드웨어 특징들은 어떤 게 있었죠?
네, 맞습니다. 네, 이 삼성전자와 퀄컴이 협력해서 개발한 갤럭시용 스냅드래곤 8 엘리트가 탑재됐는데요.
네.
삼성전자는 전작보다 신경망 처리 장치 NPU 성능 같은 경우는 40%, CPU는 37%, GPU는 30% 향상됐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 칩셋 같은 경우는 AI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선명하게 표현해주는 기능인 이 ProScaler가 처음으로 탑재돼서 이미지 품질이 40% 이상 좋아졌다고 삼성전자는 이제 주장을 했고요.
네.
삼성전자의 화질 개선 솔루션이 내부에 탑재돼서 화질과 전력 효율도 향상됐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리고 카메라를 보면은 이 고해상도 센서와 AI 기반의 차세대 Pro Visual Engine이라는 게 탑재가 돼서 먼 거리에도 디테일한 이미지 촬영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또 최고급 모델, 그러니까 울트라 모델에는 새로운 5천만 화소 모델의 초광각 카메라가 적용이 됩니다.
네.
삼성 자체 AI 기술로 영상 편집 기능도 추가가 됐는데요. 뭐 영상 속 목소리라던가 주변 소리, 뭐 소음, 뭐 바람 소리 등을 AI 기능이 적용이 돼서 이런 소리들도 뭐 제거하거나 소리를 줄일 수도 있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뭐 디자인을 보면 전작보다 이 모서리가 상당히 좀 둥그러졌고요. 전반적으로 뭐 카메라도 둥글게 보이고, 베젤 테두리 같은 경우는 15% 줄어서 디스플레이는 좀 더 확장된 모습입니다.
네네. 네.
두께는 0.4mm 정도 얇아졌고 무게는 한 6% 가벼워졌고요. 네.
네, 제가 가장 흥미롭게 봤던 게 그 인공지능 카메라인데 여러 명 친구들끼리 찍다가 누구 한 명이 눈을 감아도 그 눈을 뜬 걸로 보정을 해서 이제 사진을 찍어주더라고요.
네. 그렇죠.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이제 가장 궁금한 게 가격인데 이 가격이 어느 수준으로 책정됐죠?
그렇죠. 네, 이게 기능도 향상이 되고 두께도 얇아지고 그런데 이게 가격이 갤럭시 S25가 전작과 같은 가격으로 출시가 됐습니다.
예.
최고급 모델인 갤럭시 S25 울트라 같은 경우는 12기가 메모리에 256GB에서 1테라바이트 스토리지를 탑재한 구성으로 출시가 됐어요.
네.
가격은 169만 원에서 212만 원대가 책정이 됐고요.
음, 네.
그 다음 단계 모델인 갤럭시 S25 플러스 같은 경우는 12기가 메모리에 한 256GB 스토리지 탑재 모델과 512기가 스토리지를 갖춘 기종이 한 135만 원에서 149만 원대.
음, 네.
기본형 같은 경우는 동일 사양 기준으로 한 115만 원에서 129만 원대 정도가 이제 공식 가격입니다.
네.
삼성전자는 지금 이 갤럭시 S25 이외에도 또 다른 슬림 모델인 갤럭시 S25 엣지의 티저 영상과 실물을 공개했습니다.
네네.
실제로 그 영상을 봤는데 이 갤럭시 S25 엣지 같은 경우는 좀 기존의 어떤 스마트폰보다 좀 더 얇고 또 슬림하고 가벼운 것으로 또 보입니다.
예. 네네.
전 세계적으로 이 큰 관심을 불러일으킨 이 초슬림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아직 뭐 출시일과 사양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좀 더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갤럭시 언팩 행사 내용이었고 다음 뉴스 보겠습니다. 네, 작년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 2% 턱걸이. 네, 작년에 이제 우리나라 연간 경제 성장률이 뭐 예상하긴 했지만 또 뭔가 또 부진하게 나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한국은행은 작년 4분기 실질 GDP 성장률이 0.1%라고 밝혔습니다. 분기 성장률은 2023년 1분기부터 작년 1분기까지 5분기 연속으로 플러스 행진을 유지하다가 2분기에는 마이너스 0.2%로 이제 추락을 했습니다.
네.
이후에 좀 3분기 0.1%로 반등하는 듯 했지만 4분기에도 역시 0.1% 성장에 머물렀죠. 특히 4분기 같은 경우는 이 정치 이슈도 있었는데 작년 11월 한은의 전망치 0.5%보다 0.4%포인트 낮습니다.
네.
4분기 뚜렷한 반등이 실패하면서 작년 연간 GDP 성장률도 2%에 그쳤고요.
네.
한은은 두 분기 연속 0.1% 성장이 경기가 하강하는 모습이라고 봤고요. 민간 소비 회복세가 올해 1분기까지 당초 전망보다 낮을 것으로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네, 지금 전국이 혼란스러운 영향이 크겠죠.
네, 맞습니다. 이 한은은 소비, 건설 투자 등 내수 부진에 비상계엄 이후 정치 불안까지 경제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을 했어요.
예.
설비 투자 같은 경우는 반도체 제조용 장비 등 기계류 호조로 1.6% 성장을 했지만 건설 투자 같은 경우는 건물 토목 동반 부진으로 3.2% 뒷걸음질 쳤습니다.
네.
수출은 반도체 등 IT 품목을 중심으로 0.3% 증가했고 수입은 자동차 원유 위주로 0.1% 줄어든 모습이었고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 뉴스 포인트는 여기서 정리하죠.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